산재예방 지킴이. 오, 드론이 여기 왜?
선생님, 방진 마스크 없으세요? 사람 타고 내려오시면 난간을 치셔야죠. 저거는 연출이 아니에요.
순찰을 하다 보니 자신의 안전 생전 처음 본
하는 일이라는 게.
산재 없는 일터, 산업 현장의 안전한 내일을 꿈꿉니다.
안심할 수 있는 일터. 진행을 맡은 고용노동부 정책기자단 이민호.
김예빈입니다.
예빈 기자님, 혹시 산업안전 근로감독관이란 직업 들어보셨나요?
산업안전 근로감독관이요? 근로감독관은 들어봤는데 이분들도 고용노동부에 소속되신 분들이신가요?
그것까진 제가 아직 잘 모르고요.
아, 뭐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산업재해 예방에 앞장서서 안전한 일터, 재해 없는 일터를 만들어주시는 분들인데요. 바로 산업안전 근로감독관, 과연 어떤 일을 하시는 분들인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빨리 만나보실까요?
감독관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재예방 지킴이, 고용노동부 천안지청 산재예방 지도과 건설안전팀 김학수, 박지은 감독관님입니다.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저기 안전모는 누가 가져다 놓으신 거예요?
산업안전 근로감독관 하면은 안전모가 딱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정책기자단 열일하시네요.
그렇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산업안전 근로감독관, 정확히 어떤 일을 하시나요?
산업재해 줄이기를 목표로 하는 특별사법경찰관입니다. 주로 이제 건설 현장이라든가 제조 현장 점검이나 감독을 가서 안전이 개선될 수 있도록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특별 근로감독관 조장풍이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아니, 못 봤습니다.
조장풍에 나오는 근로감독관이랑 어떻게 다를까요?
드라마에서는 주로 뭐 임금체불이라든지 이제 근로기준법 관련 사항들이 많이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산업안전에 관련된 산업안전보건법을 다루는 감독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자, 오늘은 특별히 감독관님들의 실제 업무 모습이 담긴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라도 외치면서 시작할까요?
산업안전 근로감독관!
근로감독관!
여기가 저희가 근무하는 산재예방 지도과고요. <laughs> 여기부터 저기까지 5자리가 저희 건설안전팀입니다. 산재예방지도과는 안전정책팀, 건설안전팀, 산업안전팀, 산업보건팀 이렇게 4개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속한 건설안전팀은 패트롤카를 이용해서 현장 지도 점검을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어제 촬영 오신다고 하셔서 <laughs> 조금 급하게 치운 감이 있고요.
깔끔한 느낌의 사무실이
메모지들도 좀 안 보이는 데다가 숨겨놨습니다.
연출된 느낌이 되게 강한,
여기가 제 자리고요. 저는 원래 저렇게 깔끔하게 하고 다녀요. 네. 과장님 방이 바로 앞에 있어서요. 별로 좋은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볼 때 뭐 일반 회사원들 자리랑 비슷할 것 같고, 좀 다르다고 볼 수 있는 건 요거 안전모랑 저 안전화.
자리마다 안전모가 하나씩 있는.
사업장 나갈 때는 안전모랑 안전화는 그냥 가장 기본으로 필수라서
사무실 처음 갔는데 신발 사이즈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가자마자 이제 안전화하고 안전모를 주시더라고요. <laughs> 생전 처음 보는 안전화를 이제 신게 됐습니다.
요거는 일부러 이렇게 긁은 건 아니고 <laughs> 현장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저희 올해부터 요 조끼가 지급이 돼서 이제 현장 갈 때는 요걸 착용을 하고 방문하고 있습니다. 저 옷이 처음에는 특별사법경찰관 이게 약간 어색했는데 그냥 가끔 그러신 분들 있어요. 안전모 착용하세요 뭐 이러면은 뭔데 와갖고 이러시는 분들 있어요. 조끼를 하고 다니니까 그러시는 분은 없더라고요.
매일매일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이제 오전에는 보고서 작성한다든지 아니면 민원 업무 관련 서류 작업을 좀 실시를 하고요. 이제 오후에는 이제 건설 현장 같은 데 직접 나가가지고 지도 점검 실시하고 있습니다.
해주고
회의 때는 주로 어떤 걸 논의하시는?
patrol 나갈 때 어디 지역 갈지 또 가서 어떤 거 위주로 보자, 이게 법이 좀 많다 보니까
회의는 자주 하세요?
자주 하진 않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 나가는 걸로 알고 출장 가는 걸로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나가시는. 오,
와,
편집을 멋있게 해주셨어요.
멋있는 <laughs> 저런 게 아닌데 우리.
아, 저런 분위기가 안 나는데.
예. 안녕하십니까. 고용노동부 산업안전감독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patrol car가 정말 세련된 느낌이네요.
제가 생각한 거랑 다른 것 같아요.
약간 경찰차 같죠? 네. 저희 경찰이에요, 경찰.
아,
<laughs>
Patrol car에 대해서 자랑을 한번 해주신다면?
노동부에서 산재 감축을 위해서 많은 시도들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patrol car거든요. 사업장에 감독을 가게 된다면 불시에 감독을 가야 되잖아요.
연락받으면 미리 준비할 수도 있으니까.
이전에는 저희가 그 개인차로 <laughs> 예.
개인차로
그래서 patrol car가 있기 전에는 개인차로 가다 보니까 사업장에 출입을 하려고 하면 경비실에서부터 이제 막혀가지고 patrol car 지급되고 많이 달라졌죠. 사업장에 가게 되면 명함 드리면서 노동부에서 왔고 여기 현장 지금 관계자 계시냐 확인하는 절차부터 해서 입장부터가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patrol car만 보시고 바로 이제 출입이 가능해져서 굉장히 효율적이고 좋게 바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patrol car로 건설 현장이 이제 밀집돼 있는 데를 순찰하는 것만으로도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줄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patrol car 이외에도 드론으로도 업무를 하신다고 들었는데.
예, 맞습니다. 저희 천안지청에서는 드론을 활용한 smart patrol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patrol car와 드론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 영상은 현장 감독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드론?
오,
여기 이제 작업 발판이잖아요. 이렇게 놓으시면 안 돼요. 전도될 수도 있잖아요. 넘어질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바로 시정해 주셔야 돼요.
아, 저희 건설안전팀 팀장님으로 계신 이근배 팀장님이십니다. 건설 현장 같은 경우는 눈으로 확인하기 힘든 구간이 있기 때문에 드론을 이용해서 위반 사항이 있는지 지도 점검하고 있습니다.
네, 드론 patrol은 천안지청이 전국에서 최초로 도입한 사례입니다. 작년에 코로나가 너무 심각할 때 대면 점검의 위험성 때문에 비대면 점검을 하고자 드론 patrol 도입했고요. 또한 사각지대 해소나 업무의 효율성이 향상된 스마트 patrol이라고 생각됩니다.
어우, 멋있네요. <laughs> 저희가 그 일일이 이제 올라가서 확인하는 게 가장 좋지만 위에서 한번 확인을 하고 현장 감독을 하는 게 아무래도 적은 인원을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다 보니까 그래서 드론을 좀 도입을 해서 감독을 하고 있습니다. 숲을 먼저 보고 거기서 불량한 나무들을 찾아서 직접 발로 뛰고.
그 옆에 현장은 아예 그 안전모를 안 쓰고 작업하고 있거든. 드론으로 확인된 사람들 안전모 지도하고.
이번 현장은 혹시 어떤 현장?
보통 보시는 상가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정도면 소규모 현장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소규모 현장에서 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 소규모 현장을 감독을 좀 많이 가거든요.
난간은 잘 해놓으셨네. 선생님, 방진 마스크 없으세요? 용접하시는 분들 방진 마스크 지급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보안경이요. 지금 보안경도 아니잖아요. 지금 쓰고 계신 건 보안경 아니죠? 네?
그냥 일반 안경 같으신데? 아니, 옆에 브랜드가 있는 <laughs> 일반 안경 같으시구만.
가끔 저렇게 농담 해주는 거지.
보안경이랑 방진 마스크 지급해 주시고요. 네. 난간 1층만 하시면 어떡해요? 당연히 하셔야죠. 추락 위험이 있으니까. 여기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기도 이거 난간을 치셔야죠. 마무리가 될 때까지는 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도 난간 치시고요.
너무 좀 안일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조치하셔서 조치 결과는 다 제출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이런 소규모 현장에서 사고가 많이 나는데 관리 이렇게 하시면 어떡하십니까?
감독을 하고 나서 어떤 게 잘못됐는지에 대한 결과를 보내는 건가요?
한번 나가서 뭐 잘못됐다 이렇게 지적을 하면 거기서 이제 뭐 개선을 하시고, 만약에 개선이 안 되거나 좀 그런 경우에는 법적인 조치를 하게 되겠죠.
아, 출동할 때요? 사실은 별 얘기 안 하는데 그냥 스몰 토크? 요즘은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될까 뭐 그런 얘기는 가끔 하는 것 같아요. 요즘은 안 하고요.
저런 얘기 안 해요.
한참 이슈 될 때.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이 사람 못 타게 돼 있잖아요. 사람 타고 내려오시면 어떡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실제 현장이 진짜 저런.
네, 실제로 저렇게 감독합니다. 저거는 연출이 아니에요.
오늘 그 작업 내용은 어떻게 되신 거예요? 교육 같은 거는 잘 위험방지 계획서 제출하셨고, 이 장비는 왜 여기 있는 거예요?
네,
이 접지는 시건장치 하셨네요. 소장님, 이건 뭐 쓰시는 거예요?
뺀 거거든요.
그럼 뭐 여기에 지금 뭐야 MSDS는?
아, 지금.
아, 아직 서류 못 했.
현장에 비치를 하셔야죠.
예, 알겠습니다.
여기다가도 좀 뭐 붙여놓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MSDS가 뭐예요?
물질안전보건자료라고 해서 이 물질이 뭐고 어떻게 구성돼 있고 어떨 때 위험하고 노출이 됐을 땐 어떻게 조치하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있는 서류라서 게시하도록 돼 있거든요. 예전에 메탄알코올 이제 취급던 사업장에서 한 10분 정도가 이제 실명한, 거의 난간이 안 돼 있고 이런 거는 추락 사고가 있을 거라고 딱 보여지지만 화학물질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계속 노출이 되다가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사소하게 생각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조심해서 작업해 주시고요. 저거 MSDS랑 이건 바로 조치하시고요.
예, 그건 제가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처음에 발령을 중대산업사고 예방센터라고 화학사고 관련된 업무를 하는 그쪽에서 일을 하다가 천안으로 올해 처음 올라와가지고 건설 현장 관련 업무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지금은 적응하고 배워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patrol car로 계속 순찰을 하다 보니까 근처에 건설 현장이 보이면 나도 모르게 이제 눈이 간다던가 그런 직업병이 있는 것 같아요.
TV 프로그램 이렇게 보다 보면 가끔 건설 현장이나 이런 데 뭐 안전모를 안 쓴다든가 이런 거 보면은 좀 불편하더라고요. 안전수칙 준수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말 진짜 잘해.
청소미수.
요 교량 끝! 여기 지금 작업하시는 거잖아요. 안전모 다 착용하고 계시고 난간도 뭐 기준에 맞게 잘 돼 있으시고. 이게 생각보다 빨리 올라가더라고요. 여기는 몇 분 정도 지금 계시는 거예요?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저거는 뭐예요, 저거?
개구부 발판. 교체.
아, 여기 됐다.
이런 다리를 건설하는 과정도 처음 보게 되는데 신기하기도 하고 굉장히 또 위험해 보이기도 하는,
뭐 대규모이기도 하고 해서 안전적인 부분이 중요한 현장이긴.
소규모부터 대규모의 현장까지 다양한 현장들을 감독을 하시는데 특히 기억에 남는 현장이 있었다면?
소규모 현장을 갔는데 소장님이랑 현장 이렇게 둘러보니까 생각보다 난간도 잘 해놓으시고 안전조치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소장님한테 어떻게 이렇게 시설 같은 거 잘 하셨냐 여쭤보니까 작년에 저희들한테 또 감독을 받으셔서 그때 이제 벌금을 한번 내셨다고, 그 뒤로는 이런 거 좀 많이 신경 쓴다. 그 얘기를 듣고서는 아, 그래도 우리가 이 하는 일이라는 게 썩 유쾌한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장 안전에는 기여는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에피소드입니다.
사장님, 하여튼 안전하게 작업해 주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patrol 마치고 사무실 복귀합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하고 싶은 말은 떨어지면 죽습니다.
피디님께 할 말은 아니었네.
아, 감독관님 오늘 수고하셨어요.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가서 또 할 일이 태산인데 이거.
내일 하면 안 될까요?
내일? <laughs> 내일이 어딨어 우리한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감독관님들의 수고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한번 마지막 질문 드려볼게요. 이 질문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있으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안전한 일터를 위해서 꼭 명심해야 할 것, 무엇이 있을까요?
최고 책임자의 안전관리 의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독을 나가게 되면 가장 먼저 보는 게 현장 소장님의 안전모입니다. 현장 소장님 안전모가 여기저기 긁혀있고 막 지저분하고 이러시면 늘 안전모를 쓰고 이제 현장을 도신다는 얘기거든요. 뭐 그런 데는 기본적으로 안전조치가 잘 돼 있어요. 본인들이 안전에 대한 마인드를 가장 중하게 여긴다면 현장 안전관리는 그 직원들이 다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다 알려주시면 다들 안전모 날개 해서 준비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그 정도로 의지가 있으신 분이면 안전관리를 차라리 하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근로자분들도 자신의 안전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좀 일한 지 오래되신 분들은 이제 자신의 경험을 믿고 안전을 좀 소홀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기도 하거든요. 업무의 효율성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안전을 먼저 생각하고 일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산업안전 근로감독관 업무를 5글자로 표현한다면?
5글자요?
네.
야근은 그만?
야근이 되게 많은 업무로 이제.
<laughs> 그럼 저는 조금 뻔하지만 안전 최우선 이렇게 하겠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죠.
퇴근이 우선이 아니라
안전해야 저희도 빨리 퇴근하죠.
맞아요.
<laughs>
오늘 덕분에 산업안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깨닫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 두 분 모두 출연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산업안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말입니다. 산재 예방을 통해 사고 없는 안전한 근로문화를 만들어가도록 고용노동부와 정책기자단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올라올 정책기자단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안녕!
이 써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잘 어울리시네요.
아유.
화이팅!